인사 다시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준비는 해왔거든요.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제가 준비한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후보를 지지했던 우리의 뜨거운 발전을 위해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뜨거운 관심을 보여주신 모든 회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비록 경선 기간 동안 치열한 경쟁자였지만 선의 경쟁을 통해 우리의 역동성과 다양성 그리고 희망을 보여주신 김대호, 김영균 두 후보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이번 선거에서 저를 위해 열심히 애써주신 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오늘 이후 김상식 선거 캠프는 해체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경선에 참여하신 다른 후보님들도 함께했던 캠프 역시 해체될 것입니다. 선거운동 시작하기 전에 저희 셋은 약속을 했습니다. 누가 당선이 되더라도 서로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주고 적극적으로 지지해주기로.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쉬움에 다시 출마는 하지 말자고 서로 약속했습니다. 다시 출마하게 되면 그 선거 캠프가 연속이 되고 또 그것이 다시 또 편가르기로 이어질 수밖에 없으니 이제는 하나가, 하나가 되는 우리 애를 만들기 위해 미련 없이 내려놓자고 한 게 저희 셋이 약속입니다. 처음에 우리 다짐대로 두 후보님께 화합의 손을 내밀겠습니다. 새로운 사십 년을 열기 위해 힘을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훌륭하신 두 분의 역량을, 두 분의 역량이 더해진다면 우리 애는 더욱 강하고 견고하게 만들어질 것입니다. 저를 선택하신 분이나 선택하지 않으신 분 모두 같은 한국건축구조기술사의 회원으로 한 식구, 한 가족이 될 것입니다. 회원, 회원 한 분 한 분 작은 목소리에도 귀를 기울이고 우리 회원들의 소중한 뜻을 담아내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잘못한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꾸짖어 주시고 잘한 것이 있다면 아낌없이 격려와 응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회원의 권익과 행복을 위한 일이라면 그 어떤 고난의 길이라도 제가 앞장서서 죽기를 각오하고 기꺼이 총알받이가 되어 지켜나갈 테니 회원 여러분들도 한마음 한뜻으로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 여러분의 참여와 협조만 있다면 그 어떤 일이든 우리 뜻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한다면 반드시 해내고야 마는 저 김상식, 앞으로 이 년 동안 한국건축구조기술사 위상과 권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새로운 사십 년의 씨앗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